꼼꼼하게 똑똑하게 마음을 담아 중개하는 당신의 공인중개사 도울손 인사드립니다. 2021년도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2021년도에는 정부의 오락가락한 정책 때문에 선의의 피해를 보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도 비사업용 토지의 양도세 중과 얘기가 내년부터 있었기 때문에 급하게 올해 안에 토지를 처분하셨던 분들도 계신데 안타까운 일입니다. 고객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양도세에 대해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계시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 일반 고객분들의 잘못이라기보단 수시로 변하는 정부 정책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발생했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2021년도 특히 토지 매매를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은 양도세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를 명확히 이해를 하셔야지만 피해를 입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깔끔하게 오늘 짧은 시간에 2022년도 토지 양도세에 대한 부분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발표되었던 정부의 부동산 대책들은 그 근본 원인이 올 초 3월에 발생한 LH 투기 사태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LH 투기 사태로 인하여 여론이 악화되자 정부는 급하게 대책들을 내놓기 시작하였는데요. 토지와 관계되다 보니 농지법 개정과 그리고 세법 개정에 대한 부분들을 예고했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약간의 시장에 혼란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내년도 2022년도에 정확히 세율 인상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의 적용 여부는 어떻게 되는지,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들은 주말 농장과 관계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보통 일반인 분들이 농지를 매매하실 때는 대개는 1000제곱미터 미만인 주말 농장인 경우가 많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세법이 적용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정부가 발표했었던 토지 양도세 인상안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즉 단기보유 토지에 대한 인상안과 비사업용 토지에 대한 중과세율 인상안이었었는데요. 현재 1년 미만의 단기보유 토지에 대해서는 50%의 세율을 적용하고 있고 2년 미만은 40%의 세율을 적용하고 있는데, 여기에 중과 20%를 더해서 현재 주택처럼 1년 미만은 70%, 2년 미만은 60%의 인상안을 가지고 있었고, 비사업용 토지의 현재 중과세율은 기본세율에 플러스 10%의 세율을 지금 매기고 있는데, 여기에 추가해서 기본세율에 플러스 20%의 중과세율을 매기는 것으로 인상안을 발표했었는데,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원천 무효화됐습니다. 즉 없던 일로 하겠다라고 하는 안이 되어서 그런 혼란을 야기했었던 건데요. 따라서 2022년도의 토지 양도세는 2021년도와 1년도와 동일하다, 즉 변한 게 없다고 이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세율대로 그대로 따라가니까 2022년도에서도 단기보유세율은 1년 미만은 50%, 2년 미만은 40%, 그리고 비사업용 토지에 대해서는 기본세율 플러스 10%가 그대로 유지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비사업용 토지에 대해서 2022년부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배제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예고하였었는데요. 이것도 원천적으로 없었던 일로 하겠다. 다시 말씀드리면 2022년도에도 비사업용에 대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그대로 적용시켜 주겠다라고 안이 그대로 유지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양도세 중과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한 세트로, 배제는 한 세트로 움직이거든요. 그런데 비사업용 토지도 원래는 중과와 장특공 배제를 하였었으나 2017년도 1월 1일부터 기본세 플러스 10% 중과를 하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해주는 아주 희한한 구조를 만들어낸 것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었는데요. 역시 2022년도도 그대로 이 안이 유지되기 때문에 비사업용 토지도 장기적으로 오래 보유할수록 세율이 낮아지겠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토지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일반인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은 바로 주말농장용 토지에 관련된 내용들인데요. 보통 주말농장용 토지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한 세대가 보유한 농지가 1000제곱미터 미만일 경우 그렇게 부릅니다. 이전까지는 이 주말농장용 토지는 사업용으로 무조건 봐줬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소득세법상 거주 경작하지 않아도 무조건 사업용으로 봐주었기 때문에 내가 나중에 이 토지를 양도할 때 양도세를 기본세율만 따라가면 됐었는데요. 이번에 이미 이것은 개정이 됐습니다. 21년도 5월 4일 개정되어서 현재는 주말농장용 토지가 거주 경작하지 않는다면 비사업용 토지로 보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농지법 6조 2항 3호에 주말농장이 삭제돼 버렸습니다. 따라서 현재 만일 주말농장용 토지를 갖고 계신데 이 부분을 거주 경작하지 않는다면 비사업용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말농장을 비사업용 토지로 봐서 양도세 중과 10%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주경작하지 않는 토지를 비사업용으로 본다고 하니까 거주경작하면 되겠네요. 다시 말씀드리면 재촌작용을 하면 주말농장을 사업용으로 봐주겠다는 겁니다. 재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농지가 소재하고 있는 그 소재지나 아니면 연접지역 30km 이내에 주민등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일 내가 서울에 있는데 세종시의 토지를 갖고 있다면 무조건 재촌 자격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주말 농장은 비사업용으로 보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자경이라는 것은 내가 농사를 졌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내가 농사진 사실을 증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농사를 짓기 위해서 여러 가지 농자재 같은 것을 살 수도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의 영수증을 꾸준히 모아 놓으시고, 그리고 내가 농사짓는 행위 같은 경우들을 사진으로 남겨놓는다면 나중에 내가 자경했었다는 증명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연간 농사 외에 다른 연소득이 3,700만 원이 넘으면 무조건 그 해는 자경한 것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이런 재촌 자경 요건들을 잘 봐서 내가 주말 농장을 사업용으로 만들도록 해야지만 양도세 중과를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는 내가 주말 농장을 짓고 있다가 이 부분을 비사업용이지만 사업용으로 만드는 방법은 개발행위를 통해서 땅의 가치를 높이는 방법도 있는데 이것도 조금 더 복잡한 방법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올해 2021년 8월 17일 날 개정된 농지법에서는 농업진흥구역에서의 주말농장 소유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보통 농업진흥구역이라고 하는 곳은 일반인들은 보통 절대농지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시골에 가다 보면 논이 반듯반듯하게 경지정리가 되어 있는 곳은 대개 다 농업진흥구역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곳에서의 1000제곱미터 미만의 주말농장은 허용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법은 사실은 유명무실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보통 농업진흥구역 내의 토지가 1000제곱미터가 안 되는 경우들이 극히 드물 뿐더러 일반인들이 절대농지를 주말농장으로 취하는 경우는 적기 때문에 이런 법은 있으나마나한 유명무실한 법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정도를 전달해 드렸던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단기보유 토지와 그 다음에 비사업용 토지 중과세율 인상안은 없었던 것으로 결론이 났다는 거고요. 두 번째, 장특공을 배제하기로 하였었는데 이것도 없었던 일로 하기로 했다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세 번째, 하지만 주말농장용 토지는 재촌작용하지 않으면 비사업용으로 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내가 어떻게 재촌작용 요건을 맞출 것인지 또는 비사업용 토지를 사업용으로 만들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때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린 내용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